아, 우리 그 조셉이 오늘 한번 선택을 좀.
네네.
예.
아, 제가 살짝 여기에 대해서 서치를 해보니까 네.
아니, 조셉이 예전에 먹었는데 굉장히 괜찮았다고.
아, 괜찮았어요. 제 입맛에는 잘 맞았어요.
아, 그래요?
낙지와 곱창 그리고 새우가 함께하는 낙곱새입니다.
아, 자기야 일단 낙곱새, 낙지, 곱창, 새우.
낙곱새로 예, 가시죠. 낙곱새 2개 가시고 네. 대창덮밥 하나 시켜서 한번 먹어볼까요?
그럴까요?
네네.
네. 아, 배고프니까 이 콘도 맛있네. 아우, 역시 마요네즈 뿌리면 웬만한 건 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샐러드를 같이 먹는 거지 이렇게.
아니, 안 먹을 거잖아.
예, 아, 숟갈로 이렇게.
어차피 나는
아, 맛있다.
인성으로 나는 이미 글러먹은 놈이에요.
난리 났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이게
어떻게 다가가면 됩니까?
뭘 어떻게 다가가.
낙지가 굵어지면은 그때 뚜껑 열고 저어주시면 돼요.
아, 아주 이런 걸 이제 좀 소담스럽다고 하죠.
네, 소담소담.
예.
아, 일단 여러분 여기 생기름이 올라가 있어서 굉장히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
아우, 이게 참기름을 뿌려가지고, 아우, 참기름, 어우, 조셉 얼굴 안 들어가지 않아요?
안 들어가.
<laughs>
이 정도. 야, 이거 뭐냐?
대창볶음밥 네가 시켰잖아.
야, 이건 어떻게 먹어요?
그냥 비벼서 먹으면 되죠?
네, 와사비 빼고 비비신 다음에 드실 때만 와사비 올려주시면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근데 밥이 나오는데 이걸 왜 시켰어?
아니, 근데 이거는 이제 다른 밥이니까요. 맛을 보자는 거죠. 저희가 먹는 게 아니라 자기님들 드시는 거니까.
야, 이거 기가 막히겠는데.
맛있어요, 진짜. 비벼 먹으면 난리 나요.
어?
이거 한번 드셔보시죠, 이제.
저는 우리 저 정계신 자기님들 때 한번, 요게 한우 대창 덮밥입니다. 한우와 대창이 들어간 덮밥이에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이거 두고.
야, 이거 대창을 넣어서,
맛있어요?
너무 고소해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고추장을 좀 더 올려 먹으니까 맛있네요.
그래요?
네.
살짝 올려볼까요?
네, 와우, 맛있어. 알싸함이 너무 좋아요.
야, 대창으로 이렇게 밥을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일로 와요, 조셉.
네, 고맙습니다. 네, 됐습니다.
아, 이것도 한번, 아, 이거 한번
요 당면을 가져와세요, 형님. 당면이.
당면, 예, 드세요, 드세요.
드릴까요? 어이구.
예. 여기다가 라면을 여기 이제 여기 넣으면 돼요.
이따가 먹는 거죠. 넣는 거죠. 지금 넣을까요?
예, 넣어야죠. 여기다 또 양, 아, 아우, 이것도
기가 막히시네요.
저 그릇을 옆으로 좀 빼주세요.
아, 네.
자, 일단 요거 여기다가 이제 취향대로
한번 요거를 맛보세요, 일단. 김가루 넣어도 되는데 일단 한번 그냥 드셔보시고.
요거 그대로 한번 한 입만 먹어볼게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아, 맛있어요. 아주 고소하고 사실 우리는 그냥 중간 거 시켰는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예, 매운 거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아, 맛있다. 저는 이 맛을 너무 좋아해요.
어떤 맛이요?
이 낙지 쫄깃함하고 곱창 고소함하고 아, 새우가 너무 잘 어울려요. 한 비비면 아, 기가 막히네요. 진짜 비주얼이 좋습니다.
김치 하나 얹어서 대창하고 이런 게 올라가니까 진짜 고소하고 맛있네요.
예, 고소하고 맛있죠? 아, 저기 진짜 좋아해요.
야, 이 곱창에다 라면 안 먹어봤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유, 잘한다, 근데. 맛있죠? 맛있죠?
아, 너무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다.
이 라면 끝에 이 대창의 고소함으로 확 들어오니까 아우,
네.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아, 맛있다.
너무 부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입 안 들라고요.
맛있어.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맛이라서 이게 그냥 혼합으로.
아, 너무 맛있어요. 아, 맛있다. 아, 근데 좀 다른 음식 표현 좀 개발 좀 해요.
아, 어떻게 먹을까요?
아,
아, 맛있다.
너무 미친 듯이 먹었네. 춘천에 왔으니까 뭘 먹어야겠어요?
그렇죠. 뭘 먹으면 좋을까요?
닭갈비.
아, 닭갈비입니까?
네.
아, 좋습니다.
뼈 없는 닭갈비.
저도 뼈 없는 닭갈비로 가겠습니다. 여기 뼈 없는 닭갈비가 네네.
그리고 막국수요.
네.
아, 닭갈비를 저희가 사실 안 먹어본 게 아니에요.
지난번에 용산에서 먹었었죠?
용산. 네.
네.
고기 좀 놔드릴게요.
아유, 고맙습니다.
어우, 너무 잘 먹으셨다.
고기는 바로 올리시고요. 10초마다 한 번씩 뒤집어 주시면 돼요.
네.
자기가 들었지? 10초에 한 번이에요.
10초 한번.
왜냐면 이게 숯불이기 때문에 아니면 타니까.
네. 네, 타니까. 예.
예.
아, 이제 되는데요. 이제 잘라도 되지 않을까요? 이거 뭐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 지금. 그죠?
네, 색깔이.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맛있겠다.
아유. 아, 이게 또 군침이 확 도네요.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자, 그러면 또, 아유, 이거 한번 또 일단 요거 하나 한번 여기 딱 한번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와, 진짜 맛있다.
아, 맛있어요.
아, 맛있다. 저는 비빔으로 가볼게요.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이것도 이거 하나 싸서 먹으면, 아, 두 개 한번 싸볼게요.
두 개를 싸신다고요?
네.
일단은, 어이구.
아, 자기야, 10초 됐잖아.
아. 야, 이거 비비가 바꾸는구나.
여기다가 진짜 하나 싸서 먹으면, 아, 진짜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이거 진짜 쌈에다가 한 쌈 딱 해가지고 이번에는 이거 좀 넣고.
아, 맛있다. 아, 맛있네. 아, 맛있다.
자기야, 이거 뒤집어야지. 이제 잘라야 돼. 이제 잘라야 돼요.
여긴 친한 후배랑 와야겠네요. 좀 편하게.
<laughs>
이병헌랑 같이 와야겠네요. 춘천 이병헌.
내가 자를게. 진짜 못 자른다.
그래요?
네.
사이즈 작아요, 제가?
이거 그렇게 잘게 자르면 맛이 없어요. 이렇게 큼지막하게.
아, 이렇게? 네.
그럼 이렇게 딱 해서 여기 반을 딱. 이거 타요, 타요. 조셉. 근데 이게 숯불이 다 좋은데 한 젓가락 두고 계속 일을 해야 돼.
맞아요. 아유, 뭐 또 탔다, 이거.
그 봐, 이거 안 하면 타요, 이거.
아, 신경을 안 쓰면 안 되는구나, 이게.
응.
불은 빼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탈 것 같아서.
아우, 뺀다는 얘기 개편철에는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잠시만 놔둘게요.
<laughs> 개편철에 우리 금기.
이게 개편이에요, 지금?
아, 그럼 10월 개편철에 내 팁을 하나 드릴게요.
개편처리요? 네네.
PD들하고 눈을 마주치지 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되도록이면 10월이 지나서 얘기를 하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 갑자기 그 얘기를 좀 하시는 게,
네. <laughs>
뭐, 마지막 식사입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혹시?
아니. 많이 드세요.
마지막 식사면은 찌개라도 하나 더 시키려고요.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요. 아이고, 저.